쿠알라룸푸르에 그저께 도착했다, 솔직히. 근데 몸이 너무 안 좋았다. 그래가지고 어 모르겠어. 그냥 라오스에서 계속 먹어 제꼈더니 특히 라오스뿐만 아니라 그 전부터 그랬지. 어, 현지 음식을 위주로 해서 로컬 음식을 많이 먹었는데 계속해서 문제는 따세 폭포에서 수영을 하고, 아 그게 이제 무리가 됐었나? 따세 폭포에서 수영하고 둘째치고 거기까지 삼십이 킬로미터를 왕복 자전거로 오르막 내리막 떼양빼에서 세 시간 이상을 아, 자전거 탔더니 아마 거기서 무리가 온 것 같다. 그 다음에 또 꽝, 꽝시 폭포도 다녀오고 쉼없이 걷고 걷고 하다 보니 몸에 무리가 와서 결국에는 라오스 떠나기 이틀 전부터 좀 안 좋기 시작하더니 라오스 떠나는 날 많이 안 좋았고 어, 결국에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도착해서 그냥 누워 있었다. 아, 라오스에서 앉아서 먹었던 약은 별 효과가 없었고 그래도 그나마 말레이시아에서 지어준 약을 먹었더니 조금 많이 나아졌다. 어, 내일이면 아, 내일 새벽이구나. 이제 몇 시간, 한 열 몇 시간 남았는데, 아, 네팔로 떠나야 되는데 그냥 무작정 아, 여기 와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안 보고 떠날 순 없어서 천천히 천천히 그래도 몇 개라도 보고 떠나려고 이곳에 왔다. 어, 보통은 트윈타워 저쪽에서 트윈타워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거기에는 관광 렌즈를 판매하고 아니면 그걸 이용해서 사진 찍어주는 사람들이 아마 관광객 반 그런 사람들 반인 것 같다. 근데 태양의 위치에 따라 가지고 저쪽에서 찍을 때가 있고 이쪽에서 찍을 때 있는데, 어, 오전 점심 때까지는 이쪽에서 찍고 그 다음에 넘어 정문 쪽에서 찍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면 완전 역광이기 때문에. 그리고 뒤쪽에 여기 이렇게 후문 쪽에 보면 공원이 있는데 KLCC 공원인가 얘가? 어, 상당히 좋다. 한적하고 사람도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음, 아, 아, 야, 이거 완전히 극과 극이다. 베트남이 극이고 라오스가 극이고 캄보디아는 안 가봤으면 극일 것이고 또 태국도 나름대로의 극이고 말레이시아, 어, 오. 오케이. 아, 말레이시아. 아, 상당히 깨끗하다. 와, 부킷 빈탕거리 왔는데 입구 쪽에 오자마자 어, 소방차가 있다. 보니까는 어, 저기 가로등 꼭대기에 벌들이 엄청나게 모여있다. 난 불 나는 거 사람들 찍는 줄 알고 참 한심하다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와, 바투 케이브 쪽으로 왔다. 와, 거대한 뭐 불상이라고 해야 되나? 불상이 보이고, 와, 저 멀리 잡히지만은 저기 형형 색깔 있는 것이 계단인가 보다. 와, 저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 거구나. 아, 얼마나 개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어, 불상이 한 아, 삼, 사십 미터 되는 것 같고 계단도 상당히 높다. 저기 다 계단인 것 같다. 여기 뭐 cave villa라는 cave, cave villa? 어, 뭐야, 동굴 마을이었네. 이게 무슨 말, 무슨 말이야. 하여튼 들어가는 데는 입장료가 어린 게 쉽다. 아, 이거 들어가 볼까? 아하, 어, 자세한 건 모르겠고 일단 들어와 본다. 남들이 들어오니까 들어와 본 거. 음, 시원하다. 아, 어, 구경하는, 후.
여기는 또 두 번째 동굴. 여기는 어, 어떤 역사를 가지고 이렇게 어, 벽에다가 조각을 해놓고 조각을 한 다음에 색칠한 건지 모르겠지만은 있다. 하여튼간 어, 뭐, 이 사람들만의 문화니까 내가 뭐라 할 건 아니고. 아, 이제 올라가 보자. 이백칠십삼 계단. 와, 높다. 우, 엄청나게 높고 있고. 음, 내 친구들이 또 울고 있구나. 닭소리. 여기서 왜 닭소리가 들릴까는 의문이다. 처음에 이백칠십삼 계단 그리고 약간의 계단이 있는데, 와, 멋있다. 여기는 예순두 계단. 그러면은 총 합해서 삼백삼십오 계단이네. 와, 와, 솔직히 멋있다, 멋있다고, 멋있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다. 아, 어, 와볼만하다. 거다가 보면은 입장료 무료. 새였나 박쥐였나. 오, 깔끔하게 나오네. 돌솥 비빔밥, 김치찌개. 뭐야, 감자야? 이건 김치인지. 난 처음에 새우젓인 줄 알았어요. 새우젓만한 김치. 이게 김치 다진 건데? 먹을만해. 맛있다.
아, 나는 비행기가 이십일 일, 그러니까 내일 새벽 세 시에 출발하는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여기서 열 시, 열한 시쯤에 버스 타고 가면은 한 열두 시 도착해서 수속 마치고 좀 기다리면 탈 줄 알았는데 잘못 생각했다. 내가 세 시라고 생각했던 거는 공항에 세 시까지 도착해서 여섯 시 비행기를 타는 거였다. 자세히 보니까 비행기표가 여섯 시 출발이네. 아니, 여행이라는 게 약간 계획 차질이 생기는 게 묘미라고 하지만은 이건 맨날 하는 짓거리가 엉망진창이니 하다 하다 내 자신이 파악도 제대로 안 되네 이제는. 응? 내가 그저께 도착한 곳은 터미널 투. 여기서는 또 출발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출발하는 것은 세부 퍼시픽이나 아시아 쪽으로 가는 비행기가 출발하는 것이고, 어, 터미널 원이나, 어, 터미널 원을 또 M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터미널 원, 터미널 M으로 가야만 그 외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 비행기를 탈 수 있는, 있다고 한다. 근데 셔틀버스가 있는데, 뭐 셔틀, 뭐 전철 된다 뭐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문 닫혔고, 어, 터미널 투 일 층으로 내려가서 셔틀버스 티켓을 사서, 셔틀버스인데 티켓을 사지? 그냥 사서, 어, 터미널 원, 그러니까 터미널 M으로 이동해야 할 것 같다. 아, 이쪽에서 티켓을, 티켓 부스에서 티켓을 사는 것이 아니라, 어, 티켓 부스에서 물어보니까는 에이 텐, 여기는 에이 식스고, 에이 텐에서, 에이 텐에서, 어, 터미널 원까지 가는 무료 셔틀버스가 있다고 한다. 아, 드디어 쿠알라룸프 인터내셔널 일 공항이면서 M 공항이라고 하는 곳이다. 아, 그나저나 케이엘 센트럴에서 공항, 이 공항 가는 버스는 없는 건가? 그래서 이 공항에서 일 공항까지는 무조건 셔틀버스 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일 공항까지 가-, 가는 버스가 있는지, 있는데 내가 몰랐던 건지는 아직도 파악이 안 된다.